네, 안녕하십니까. 수익을 향한 첫걸음 행복투자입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는 전 영상에서 블록딜이 오히려 호재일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당장에는 주가가 만 삼천사백 원 부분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으나 블랙딜을 하는 주체들의 평단가가 만 오천칠백오십 원이라서 이 부분까지는 빠르게 반등 흐름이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만 삼천사백 원까지 조정이 나온 후 금일 반등 흐름이 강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는 곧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것 호재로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따라서 금일 영상에서 이슈 체크를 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향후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며 더욱더 질 좋은 정보와 급등할 수 있는 정보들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안에서 오미크론 변이 코로나 관련하여 백신 이상 및 경구용 치료제 이상을 진행하고 있는 종목이 제약바이오 장세에서 재차 급등이 나오려는 움직임을 만들고 있는 듯 합니다. 이에 급등 전 매수할 수 있는 종목, 이 종목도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갤럭시아머니트리를 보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에게 이번 주도 많은 수익 챙겨드렸는데 수익 인증도 보내주셔서 잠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인증을 보기 전에 회원님들 비싼 일 년 입회비 내시고 제대로 된 수익과 환불도 못 받으신 경우가 있으시죠. 그래서 행복투자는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월결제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단타 단기 일 개월에 십오만 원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하루 오천 원만 나한테 투자하시면 지금 수익 인증에서 보시고 있듯이 십이월 일일 수익 인증이고요. 진원생명과학, 비중, 매수가, 추천 포인트까지 설명드리면서 십일월 이십구일 월요일날에 매수 신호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반등 흐름이 나와주면서 십이월 일일 수요일 오늘 날짜로 진원생명과학으로 육 퍼센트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십이월 일일 국전약품을 저희가 스캘핑으로 매수 진행을 했고요. 예, 종목명, 매수가 이렇게 매매 전략까지 다 설명드리면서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반등 흐름 나와주면서 저희가 국전약품 비중 매도가 수익률 삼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해 드리면서 오늘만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다들 챙겨 가셨습니다. 회원님들 수익 인증을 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진원생명과학 십 퍼센트 삼십육만 원 수익 챙겨 가셨고요. 이분도 진원생명과학으로 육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고 이분 같은 경우에도 진원생명과학 육 퍼센트 그리고 국전약품 삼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가 어제도 수익 챙겨 드렸는데 엠게임 육 퍼센트 수익 실현해 드리면서 다들 많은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행복투자는 수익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한 달 한 달 회원님들 수익 확인하시면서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비싼 일 년 입회비 내시고 제대로 된 수익 못 챙겨가지 마시고 한 달 한 달 수익 확인하시면서 서비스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서비스 이용 문의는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보면서 이슈 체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칠 조 내년 예산안 본회의 통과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재명표 지역화폐 육 조에서 이제 삼십 조로 증액이 되면서 이 관련을 해서 오늘 갤럭시아머니트리가 반등 흐름이 좀 크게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내용을 좀 읽어보면, 자, 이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제출한 내년도 예산은 육백사 조 사천삼백육십오억 원이었지만 여야 논의 과정에서 코로나십구 소상공인 손실보장을 비롯한 지원 예산을 육십팔 조 규모로 늘리고, 이 부분을 보시면 지역화폐 발행 규모도 정부안 육 조보다 이십사 조 원 늘어난 삼십 조에 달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이재명 정책 중에서 지역화폐는 필수적인 핵심적인 정책이었고, 오늘 이 법안 자체가 이제 증액이 되면서 지역화폐 관련주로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오늘 급반등 흐름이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이 이슈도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블록딜, 이게 오히려 더 큰 호재로 작용하면서 주가의 반등 흐름은 더 크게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 뉴스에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오늘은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 자사주 전량 처분 주가 고점 신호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십일월 이십구일 날짜의 기사입니다. 이건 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밑에 내용을 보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자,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이날 장 마감 후 시간의 대량 매매 방식을 통해 보유 중인 자사주 백삼십삼만 주를 이제 블리츠 자산운용에 전량 매각할 예정이다 라는 내용이고요. 처분 예정 금액은 약 이백십일억으로 주당 가격은 지난 이십육일 종가인 만 칠천오백 원에서 할인율 십 퍼센트를 적용한 만 오천칠백오십 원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제가 좀 설명을 좀 간략하게 드리면, 일단은 시간의 대량 매매 방식으로 블록딜을 시작을 했고요. 이 블록딜을 이제 블리츠 자산 운용에서 이백십일억 원 정도를 다 받습니다. 블리츠 자산 운용에서 아무런 이유 없이 이 블록딜 물량을 받지는 않습니다. 오늘도 갑자기 지역화폐 관련으로 해가지고 급반등 흐름이 나오는 모습을 보면 충분히 다른 이유가, 즉 우리가 모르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을 받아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차익 매물을 내겠다라는 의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에 이제 블리츠 자산운용에서 블록딜 받은 평단가가 다 공개가 되는데 평단가가 만 오천칠백오십 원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블리츠 자산운용에서는 이 밑으로 주가가 많이 떨어질 시에는 평가 손익이 굉장히 손실이 커지므로 이 부분까지는 빠르게 회복하려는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금일 자체도 좀 그런 움직임이 좀 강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정리를 해드리면 블록딜이 아무런 이유 없이 이 한 자산운용에서 이백십일억 원이라는 규모, 이 물량 자체를 다 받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물량 자체를 혼자서 다 받아냈다는 것은 우리가 모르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코세스를 설명드리면서 블록딜 이후에 주가가 좀 빠졌지만 바로 상한가 진입 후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총 이틀 만에 육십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이렇게 블록딜 물량을 받은 후에 주가를 끌어올렸고요. 그래서 뉴스를 좀 보면, 자, 코세스 자사주 백이십구억 원 규모 처분, 주주가치 제고라는 타이틀의 기사이고요. 이것도 시간외 대량 매매 블록딜 방식으로 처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세스는 기관 투자자 한테 물량을 넘겼고요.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블리츠 자산운용 한 곳에서 물량을 다 받았기 때문에 코세스보다는 좀 더 좋은 방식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제 주가는 충분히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차트를 보면서 향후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 수 있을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갤럭시아 머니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제가 이 부분에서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블록딜로 인해서 당장에는 주가가 만 삼천사백 원 이 부분까지는 주가의 조정이 나올 수 있으나 블록딜을 받은 주체들의 평단가가 만 오천칠백오십 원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평단가가 여기다 보니까 빠르게 반등 흐름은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만 삼천사백 원 이 부분까지는 주가가 한번 조정을 받고 금일 이슈체크에서 말씀드렸던 이재명 정책 중 핵심 정책인 지역화폐 삼십 조로 증액이 되면서 이에 대한 수혜로 반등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블록딜을 받은 주체가 아무런 이유 없이 이백십일억 원이라는 물량을 받진 않습니다. 즉 우리가 모르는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물량을 받아서 호재 이슈를 띄우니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에 차익 매물을 내겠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일도 엔에프티가 아닌 지역화폐 이슈로 급반등이 나왔듯이 우리가 모르는 정보를 띄우면서 급반등 흐름은 더욱더 강하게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블록딜 중에서 코세스를 보시면 코세스가 제가 이슈체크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블록딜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좀 조정을 받다가 메타버스 관련 이슈를 크게 띄우면서 주가가 이날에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 그 다음 날에도 이십칠 퍼센트 급등하면서 이틀 만에 총 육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블록딜 물량을 대부분 차익 실현 매물이 다 나왔고요. 그래서 블록딜을 받은 이유는 아무래도 메타버스로 삼성 관련 메타버스로 관련 이슈를 크게 띄우고 위에서 차익 매물을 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갤럭시아머니트리 자체도 코세스 흐름이랑 비슷하게 약간의 조정이 나온 후 어느 정도 박스권을 만들거나 아니면 약 반등 후에 조정이 나왔다가 이렇게 좀 박스권을 움직이면서 주가의 움직임이 나오다가 호재 이슈를 좀 크게 띄우면서 반등 흐름이 좀 강하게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도 해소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관련 호재 이슈 띄우면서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가가 지속적으로 이 부분 만 삼천사백 원 부분을 지속적으로 지지하면 충분히 만 사천구백 원까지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고, 이 부분에서 주가가 안착을 한다면 충분히 최고가 돌파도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반등 흐름이 나오다가 이 부분 만 칠천삼백 원 부분에서 조정을 받고 주가가 좀 밀렸다고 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저항에서 맞고 밀린 데는 이 부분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랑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에서 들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차익 매물, 그리고 악성 매물이 나오면서 이 저항대에서는 한번 조정이 나올 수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조정이 나오더라도 주가는 재차 한번 더 급반등 흐르면서 최고가 돌파가 나오는지 못 나오는지 체크하시면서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이제 급반등 흐름이 나온다면 그때는 블록딜 물량도 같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비중 조절하시는 게 좋다고 분석됩니다. 갤럭시아머니트리 움직임 제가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분석 영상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종목은 코로나 백신 이상 진행 중과 경구용 치료제 이상 진행 준비 중 등으로 인해서 주가의 반등 흐름이 강하게 나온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 고점 오만 팔천 원 부분의 고점을 찍고 주가의 조정이 상당 기간 나왔다가 이것도 한국 비엔씨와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이 부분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최근에 말씀드렸던 오미크론 변이 관련해가지고 수혜를 받으면서 주가의 반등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저항대, 특히나 밤색선이 주추세선인데 그리고 분홍색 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인데 이 부분을 주가가 돌파를 하고 지지를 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매수세가 세다. 그리고 최근에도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이 저항대를 뚫었기 때문에 충분히 오미크론 변이 관련해가지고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최소 삼만 칠천오백 원 부분까지는 주가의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까지 반등 흐름이 나왔다는 것은 최소 못 먹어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권이 열려있고, 지금 장세 자체도 제약바이오 그리고 오미크론 관련 수혜주들이 반등 흐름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충분히 반등 흐름 강하게 나와주면서 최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확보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단타 급등주 체험 가능하신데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단타 급등주도 체험하실 수 있으니 밑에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단타 급등주 체험 가능하십니다.